관세음보살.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우리 유튜브 불교대학은 오직 바른 법만을 전하는 포교 전문 채널입니다. 주위에 구독권선 공유해 주신다면 부처님 정법을 펴는 데 크게 도움이 되겠습니다. 예, 금일 제가 제시하는 한자성어는 용연하익입니다. 쓸데없는 인연이 무슨 이익인가? 용연하익, 쓸데없는 인연이 무슨 이익인가? 예, 음미해 보시길 바랍니다. 금일 본문의 주제는 반드시 절연, 손절해야 할 사람입니다. 반드시 절연, 손절해야 할 사람. 예, 잘 좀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사람이 살아감에 있어서 제일 중요한 것은 인간관계입니다. 인연을 잘 지으면 하는 일이 순조롭고 마음이 평화스럽지만 그렇지 못하면 만남 자체가 힘이 듭니다. 그리하여 끝내는 손절하는 수도 많습니다. 우리 불교에서는 이 손절이란 말 대신에 절연, 즉 인연을 끊는다라고 합니다. 인연을 끊을 정도가 되면 억지로 관계를 지속하는 것이 고역입니다. 성인군자의 입장에서는 악연도 선연으로 만들어야겠지만 대부분의 경우는 그러한 선처조차 통하지 않는 수가 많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차라리 인연을 끊는 편이 더 낫다는 관점에서 접근해 보겠습니다. 100% 제가 직접 겪은 일을 중심으로 말씀드릴 테니 타산지석으로 삼으시길 바랍니다. 예, 오늘 주제를 다시 말씀드립니다. 이런 사람은 손절하라. 이런 사람은 인연 끊는 편이 더 낫다입니다. 첫째, 전혀 기본이 안 된 사람입니다. 이런 일이 있었습니다. 해외 다른 나라에 한국불교대학 대관음사 도량을 내면서 의학도 좀 하는 사람에게 책임을 맡겼습니다. 그런데 이 사람은 절에 사는 사람이 기본적으로 무엇을 지켜야 하는지를 몰랐습니다. 어느 날 해외 장거리 전화가 왔습니다.
회주스님, 여기 도량 개판입니다. 절 책임진 사람이 술에 취해서 점심때까지 개랑 같이 법당에서 자고 있습니다. 회주스님, 스님이 저를 내주셔서 저희들은 너무 좋은데 저 한 사람 때문에 신심 다 떨어졌습니다. 제발 좀 처리해 주십시오. 저는 곧바로 비행기 타고 나가서 그와 인연을 끊었습니다. 둘째는 돈 탐욕에 미친 사람입니다. 한국불교대학 대관음사 초창기에 대웅전을 지으려고 어느 한 사람을 책임자로 지명하였습니다. 우리 절 쪽에 서서 불사금을 관리하면서 법당 공사 입찰을 책임지는 중책이었습니다. 그런데 공사를 시작하기도 전에 파열음이 나기 시작하였습니다. 그가 공사할 업자를 선정하면서 이쪽 저쪽 거액의 돈을 받아 먹었습니다. 업자들이 한밤중에 몰래 저를 찾아와서 귀뜸을 해 주어서 알았습니다. 그때 우리는 정말 없는 살림에도 불구하고 큰 법당 하나는 지어야 한다는 일념뿐이었는데 중간에서 그 못된 장난을 쳤던 것입니다. 저는 그 다음날 바로 증거를 들이대면서 해고하였습니다. 물론 인연 끊었습니다. 셋째, 의리가 없는 사람입니다. 저는 살림이 어려울 때도 아는 사람이 절을 짓는다 하면 시주를 좀 낮게 해주었습니다. 면전에서는 고맙다고 해놓고 돌아서서는 헛소리를 해대는 사람이 2명 있었습니다. 우학스님은 절도 크면서 1,000만 원, 2천만 원이 뭐냐 하면서 나쁜 소리를 해대는 것이었습니다. 참으로 의가 없는 사람들이라 당연히 인연을 끊었습니다. 넷째, 상도덕이 없는 사람입니다. 대관음사 초창기에 제가 한글을 좀 다녀오느라고 기도하는 스님을 전격 투입하였습니다. 해제하고 선방에서 나와 보니 이 사람은 우리 절 바로 옆에 자기 절을 내놨습니다. 내가 한마디 하였더니 스님, 나도 먹고 살아야 하지 않겠습니까? 라며 항변하였습니다. 우리 신도 일부 좀 데리고 나가서 하더니 잘 되질 못하고 얼마 안 가 절문을 닫았습니다. 이미 저는 진작 그와는 인연을 끊었습니다.
다섯째, 은혜를 모르는 사람입니다. 어려운 살림에도 인재불사, 사람불사는 해야 한다는 제 신념으로 상좌들을 많이 길렀습니다. 그런데 그 중에서 15% 정도는 공부만 하고 사라집니다. 심지어는 공부시켜준 은사에게 무례하게 굴며 말도 안 되는 것으로 협박까지 합니다. 그러한 인간들은 나중에도 도움이 되지 않는 종자들입니다. 신문에 인연 끊는다는 이음 광고라도 낼 일들이 절 집안에서도 들어 있습니다. 검은 머리 짐승은 머리를 깎아도 조심해야 할 존재들입니다. 예, 여섯째, 거짓말을 숨쉬듯 하는 사람입니다. 허언증이 있는 등 심한 거짓말쟁이는 수행을 열심히 하는 듯 하나 그 인생 자체가 가식이요 대중 분위기를 엉망진창으로 만듭니다. 최근에도 제 주위에 그런 사람이 있어서 내쫓고 인연 끊었습니다. 그런 사람 하나 없어지면 온 절, 온 세상이 평화로워집니다. 예, 이상 6가지 정도로 손절해야 할 사람, 인연 끊어야 할 사람의 유형을 말씀드렸습니다. 이게 다 제 경험에서 나온 얘기지만 일반적인 인간관계에서도 많은 참고가 되리라고 봅니다. 다시 요약해 보겠습니다. 손절, 절연해야 할 사람. 첫째, 전혀 기본이 안 된 사람. 둘째, 돈 탐욕에 미친 사람. 셋째, 의리가 없는 사람. 넷째, 상도덕이 없는 사람. 다섯째, 은혜를 모르는 사람. 여섯째, 거짓말을 숨쉬듯 하는 사람. 예, 다시 한번 꼭 좀 들어보시길 바랍니다. 예, 마지막으로 공지사항입니다. 예, 제가 늘 말씀드리는 5대 수행, 독송, 사경, 관음정근, 절민예배, 참선. 이 5대 수행은 하루 2시간은 꼭 하셔야 합니다. 예, 그리하면 세상 사는 것이 달라질 수 있습니다. 예, 그리고 또 우리 절에서는 늘 행자 모집합니다. 예, 그리고 우리 불교 대학에서는 멤버십 제도를 두고 있습니다. 예, 멤버십 제도는 사이버 불교대학 과정입니다. 예, 꼭 좀 들어와서 공부해 보시기 바랍니다. 내일 다시 뵙겠습니다. 관세음보살.